파악을 해서 안 채워놓고 딱 필요한 것만 사는 게 포인트인 것 같은데.
저는 냉장고를 근처 마트 시장을 제2의 냉장고 생각해요.
청소하실 때 실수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더러운 데가 먼저 보니까 그걸 먼저 막 닦으죠. 그래서 깨끗한 데를 먼저.
일단 청소 자체가 하나의 움직임이잖아요. 그 움직임을 하면은 무기력함을 좀 벗어날 수 있거든요. 무기력함이라는 게 움직임을 덜하기 때문에 무기력해지는데, 청소를 하면 기본적으로 움직임이 병행돼요. 그래서 청소를 하면은 좀 무기력함, 우울감이 덜어지기 때문에 깨끗한 환경을 보이면서 좀 활력이 생기죠. 그래서 뭔가 무기력하다라는 기분이 들면은 청소가 꽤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주방이 청소하기 편하게끔 만들어야 돼요. 주방에 올라온 물건이 많고 더럽기 환경이 좋으면 청소 안 해야 될 건데, 보통 이 조리하는 데에는 웬만한 물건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수납 공간이 부족하거나 나 쓰기 편하자고 둔단 말이에요. 그 문제 뭐냐면 다 기름기가 껴요. 내가 쓰기 편하자고 했지만 청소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웬만하면 여기 물건 두면 안 돼요. 근데 일상적으로 주방은 우리가 매일 쓰다 보니까 매일 간단하게는 닦아주는 게 좋아요. 물이 있는 곳은 거의 매일 청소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완전 공감하는 부분이 진짜 안 올려놔야 돼요. 기름기 완전 끼고 그냥 안 올려놔도 끈적끈적하니까 올려놓는 순간 그 모양 그대로 이제 자국이 남을 거고.
가열대 공간을 보고 너무 잘하고 계시는 게 뭐냐면요, 그렇게 해야 청소가 쉽기 때문에 그야말로 데일리 청소를 가능한 시스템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왜 해야 되냐면요, 우리가 음식을 끓일 때 항상 뚜껑을 덮어놓고 하는 건 아니에요. 열어놓고 할 때도 있고. 그런데 이 수증기가 올라가면서 후드 여기에서 다시 녹아서 일로 떨어져요. 건강이 엄청 안 좋은 거거든요. 근데 일단 왜 뭐가 많아? 그러면 여기도 청소를 안 하기 때문에 후드도 닦는 청소를 안 하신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없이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단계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매일 파란 장갑을 끼고 하시는 건 아니죠?
아유, 매일 하진 않죠. 청소를 해야겠다 할 때 하고, 조리하고 할 때는 맨행주로 해요. 물로만 하니까. 세제를 묻혀서 하게 되면 손상 방지를 위해서 장갑을 끼지만 일상적으로는 물로만 닦습니다.
청소하실 때 실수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더러운 데가 먼저 보니까 그걸 먼저 막 닦으죠. 그리고 그걸 온 동네 다 닦고 다니시거든요. 그래서 깨끗한 데를 먼저 닦고 제일 오염이 많이 된 데 맨 마지막에 닦아내시면 돼요.
여기다가 행주 걸이를 걸어주면 안 쓸 때는 이렇게 넣어서 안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쓰면 좋고, 두 개를 걸쳐서 넓게 걸어주면 잘 마르죠. 행주 걸이 종류 엄청 많은데 검색하면 나오긴 나와요. 근데 이게 본인의 집에 맞는지는 그 집에 맞게끔 고민을 좀 해봐야 되고, 저 과탄산수소 쓰는 거는 일주일에 한 번까지는 하진 않고 뭔가 헌칫솔이나 그 헌 게 있으면 그걸로 좀 닦아주는 편이에요. 최근에는 매직블럭 같은 거 주셨어가지고 매직블럭 이런 스테인리스 재질의 청소하기 괜찮아요. 이 수전도 닦기도 괜찮고.
수납 도구들을 설치할 때 뭐냐면 이걸 안 쓸 때도 그 자리를 늘 지키고 있으면 보기에 좀 부담스러우니까 전부 다 깨끗하게 하는 그런 정리정돈들을 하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 일상이 좀 불편해져요. 행주를 안 쓰고 사시는 분은 없잖아요. 그런데 저런 걸 안 쓰게 되면 뭘 써야 되냐? 빨아 쓰는 키친타올.
아, 맞아. 일회용 휴지.
그래서 자꾸 쓰레기가 배출이 되는 그러한 라이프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데요. 부직포 행주든 <laughs> 삶아 쓰는 행주든 저렇게 해서 쓰고 또 이거를 일상에서 할 때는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그러한 공간 활용해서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요, 정말 현실 정리. 저게 그냥 우리의 일상이에요. 근데 무조건 보기에 예쁘고 이게 아니라 정말 일상이 원활하게 돌아가는 그런 파란 장갑을 왜 꼈는지 알겠네요.
배수구 청소를 말씀드렸는데 싱크볼 전반적인 청소 말씀 안 드렸어요. 근데 싱크볼도 생각보다 오염도가 꽤 생기거든요. 가벼운 물때부터 시작해서 청소 안 하면 분홍색부터 검정색 곰팡이까지 피어져서 검정색 곰팡이 가기 이전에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 그 주기를 잡으면 돼요. 만약에 손설거지를 자주 한다면은 설거지 수세미 있잖아요. 이 수세미도 영구적인 게 아니에요. 수세미가 이거 좀 버려야겠다. 그럼 거기에 주방 세제나 중성세제 쓰면 되거든요. 있는 걸로. 그걸 해서 그 싱크볼 전반적으로 닦아만 주면 그 곰팡이 피는 환경까지 안 가요. 수세미를 버리는 주기를 싱크볼 청소하는 주기를 좀 잡아주면은 어느 정도 유지는 되지 않을까.
물때 잘 안 닦이는 거 아시죠? 이 물때 정말 잘 닦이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매직블럭 하얀 거 아세요? 이게 물만 묻혀도 웬만한 건 닦여지잖아요. 근데 컵 밑에 묻은 물때라든가 개수대 볼 사이에 낀 여기 물때 진짜 뭘로 해도 안 닦여요. 그럴 때 매직블럭과 여러분 약국에서 파는 알코올 이것만 하나 주방에 개수대 도어에 이렇게 문짝에다가 설치해서 넣어 놓으세요. 그래서 그 알코올을 매직블럭에 묻혀갖고 한번 닦아보세요. 안 닦이는 게 없어요. 개수대 볼 사이에 낀 물때, 볼 전체의 물때도 싹 다 벗겨지고요. 컵 밑에 끼어있는 물때 이거 뭘로 해도 안 닦이거든요. 한 번에 그냥 뽀드득 뽀드득 다 지워질 수 있고요. 또 정말 좋은 거는 식칼 손잡이와 칼날 사이에 낀 물때 있어요. 그냥 그걸로 한 번만 쓱 닦아주면 되고요. 이걸로 하지 말아야 될 곳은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 싱크대 문짝은 하시면 안 돼요. 다 벗겨져요. 이게 한겁이 벗겨지는 거잖아요. 제가 처음에 그런 실수를 했었거든요. 정말 좋은 게 쟁반 같은 거, 그런 것도 싹 깨끗하게 닦이고요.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 혹시 다 기억이 나요? 만약에 100개가 있으면 100개를 다 알기는 어렵잖아요. 개수 자체가 필요한 식재료만 있으면 위치가 어디 있는지 대략적 개수가 파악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냉장고를 안 열고도 잠깐 볼일 보러 나갔다가 냉장고에 우리 집에 뭐가 없으니까 뭘 장을 보고 가야겠다 계산이 되는 거예요. 제가 좀 이따 이제 먹을 점심 얼마 전 또 케이크 먹어서 케이크 남은 거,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여기에 빨리 먹을 것들 두는 거예요. 고구마로 삶은 것도 이제 고구마 간식류 같은 거에 넣어서 먹고, 이런 제품 같은 거 쓰면은 이게 뒤에까지 있잖아요. 레일이. 이 맥주가 뒤에까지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럼 뒤에까지 다 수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뒷공간을 써야 된다 했잖아요. 지금 보면은 이게 계란 트레이인데 이거 꺼내면은 이쪽에서 먹을 수 있고, 이 뒷공간까지 얘가 수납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진짜 안에 냉장고에 많이 안 채워 놓으시네요.
냉장고 딱 어느 정도 내가 먹을 거랑, 이게 창고가 아니니까 예, 어느 정도 딱 기간 그것만 돼요.
맞아요.
저희 집보다 더 없는 것 같아요. 파악을 해서 안 채워놓고 딱 필요한 것만 사는 게 포인트인 것 같은데.
그러니.
저는 냉장고를 근처 마트 시장을 제2의 냉장고 생각해요. 김치 냉장고는 없지만 장모님 댁에는 김치 냉장고 내 김치 냉장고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필요하면 가서 하고, 공간이 없으니까 김치 냉장고를 드릴 공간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정말 필요한 거 식재료는 웬만하면 그때그때 필요한 거 먹을 만큼만 사서 먹는 편이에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마트가 나를 위해서 전기세 내고 모든 신선한 거를 늘 보관을 해주는데 왜 나의 냉장고에다 갖다 넣어놔야 되냐. 필요할 때 그때 갖다 쓰면 돼. 장끼남님이 저렇게 유지할 수밖에 없는 게요, 모든 물건이 한눈에 저절로 파악이 되기 때문에 떨어지면 그때 사오면 되기 때문에 유지가 가능한 거예요. 냉장고에 꽉꽉 물건이 차 있는 분일수록 오히려 집에서 뭘 해 먹어야 할지를 몰라요. 딱 열어놓고 물건은 많은데 먹을 게 없대. 그러면 다시 마트 가시거든요. 그리고 마트 갔다 와서 넣어놓으세요. 그리고 외식하시죠. <laughs> 시켜 먹고. 그러니까 뭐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 수 있는지 그런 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어렵거든요. 근데 저렇게 한눈에 보일 수 있게 꼭 요렇게 조금이지 않아도 아이들이 있는 집은 저렇게 유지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런 분들은 아이들 간식 코너 따로 이렇게 만들면 되는데, 되게 잘하신 게 간식과 매일 먹는 데일리 반찬과 음료수와 이런 것들을 아이템별로 영역을 나눠 놓으셨어요. 따로 메모하고 이럴 필요가 없이 저절로 파악이 되게끔 영역을 나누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여러분 냉장고에 데일리 반찬과 간식류와 음료수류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자주 소비하시는 아이템으로 영역을 나눠서 수납을 먼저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식재료 비우는 방법을 알려드려도 되나요? 보통 카레라고 생각하면은 고기가 들어가고 감자가 들어가고 뭐 당근 들어가고 그 딱 일정한 게 있잖아요.
음.
근데 거기에서 약간 변형을 주면 되는데 기본적인 요리를 할 줄 알아야지 식재료도 상하지 않게 쓸 수 있거든요.
음.
저희 집도 지금 아까 고구마가 있었지만 살만한 고구마만 먹는다고 해서 선물 받은 한 박스를 다 쓸 수는 없어요.
음.
그럼 그거를 소비하려면 이 고구마를 감자 대신 카레에 넣으면 되고, 고기 대신 선물 받은 스팸을 이용해서 스팸 고구마 카레를 만들면 되겠다.
음.
그럼 이렇게 해서 만든 거를 장인 장모님 때 갖다 드리고 나도 먹고, 그러면은 식재료 값 줄지, 공간에 차지하고 있는 짐도 줄지, 그럼 냉장고에 상하지도 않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약간 기본적인 요리를 좀 할 줄 알아야지 방치되고 썩는 음식을 좀 최소화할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막 이틀 한 번씩 바닥 청소를 자주 하진 않아요. 샤워할 때 물을 뿌려주는 거예요. 전 환기를 자주 해요. 화장실 문을 웬만하면 열어놔요. 여기가 잘 건조되게끔. 한때는 이런 식으로 열심히 청소를 해봤어요. 근데 물론 이렇게 하면 깨끗하긴 하거든요. 근데 허리가 아프고 자세가 불편하니까 이런 식으로 제품된 게 있단 말이에요. 이 청소도 요령이 있는데 보통 이런 데는 오염도가 덜해요. 밀다 보면 알게 되거든요. 청소를 해봐야지 어디가 자주 더러워지고 어디가 좀 깨끗한지 알게 돼요.
가정집에 저런 소리 있는 건 거의 처음 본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편하게.
장소는 없잖아요, 보통.
그래서 좀 보면서 혹시 소방서에서 저런 청소를 시키시나?
저거 선물 받았어요.
<laughs> 아, 진짜요?
예, 제가 이제 다른 집에 가서 청소 정리 정돈 하는데 제 무보수로 하니까 집에 있는 거 청소하신다고 새 걸로 사놨어요.
누가 저런 걸 해줘요?
근데 안 쓰시니까 저 쓰라고 제가 더 유용하게 쓰고 있죠. 그래서 근데 막상 저거를 집에 가져와서 써보니까 소소하니까 생각보다 자세가 괜찮다.
그렇죠. 그렇게 하면 힘이 덜 드니까 청소 한 번 할 거 두 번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드네요. 네.
저 솔 뒤편에 스퀴즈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밀고 만약에 물기 아래 걸 제거할 때는 저걸로도 할 수 있어서 그런 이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벽지 청소 하세요?
벽지도 청소할 수 있나요?
종종, 종종 하고 있어요.
오.
마대로 쉽게 하는 방법은요, 마대 이렇게 이렇게 끼우는 것도 귀찮잖아요. 그럼 마대판에 벨크로 테이프를, 양면 테이프를 붙이세요. 그러면 딱 한 장 붙여갖고요, 위에서부터 마대로 천장부터 이렇게 짝짝짝 닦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고. 근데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매일 이 전체를 다 하지는 못해요. 근데 뭐 일주일에 한 공간씩이라도 이번 주는 안방만, 다음 주는 거실만, 뭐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해보세요. 그러면 10년이 지나도 그 공간이 깨끗하게 유지가 돼요. 이거를 한 댁과 안 한 댁은요, 10년 후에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사 갈 때도 집이 얼른 나가기도 하고 안 나가기도 하는 그런 원인이 되니까. 그리고 내가 사는 공간에 여러분들이 공기청정기도 틀어놓고 요즘 막 이런 거 엄청 신경 쓰시잖아요. 근데 이 벽에 먼지 있는 거는 안 닦아내세요. 그러면서 커튼은 이거 왜 안 하세요? 그러면은 먼지 끼는 게 싫어서 안 한대요. 그러니까 이게 좀 모든 밸런스가 안 맞죠. 그러니까 벽을 닦는 먼지 제거하는 거 매일 할 수는 없지만 일주일에 한 공간씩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하고 닦아서 버리면 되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욕실 천장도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저는 약간 편식을 하지 말라 그래요. 청소도 구역이 많거든요. 집이라는 공간이 한 공간만 있는 게 아니라 방도 있고 거실도 있고 베란다도 있고 현관, 주방 여러 공간이 있는데 거기서 내가 좋아하는 공간만 청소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손이 덜 가는 데는 어쨌든 더러워지거든요. 그러니까 손이 덜 가는 데는 청소를 덜 해도 되지만 어쨌든 좀 주기적으로 해줄 필요가 있어서 아까도 영상에서 나왔듯이 물이 있는 습기가 있는 데는 자주 더러워지니까 거기는 그만큼 더 자주 청소하고 덜 더러워지는 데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저 같은 경우는 매달 1일 잡고 약간 대청소로 좀 놀이 겸 그런 식으로 청소를 하고 있거든요. 배우자하고 청소의 기준이 다르면 같이 하면서 기준을 잡아가는 거예요. 서로가 좋아하는 청소 분야가 있으면 거기 그쪽 하고 서로 나눠서 그런 식으로.
최근에 산 게 끈끈이 부직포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원래는 먼지를 닦을 때 젖은 수건으로 극세사로 이렇게 닦았는데, 그러면 어쨌건 습기가 먼지랑 붙으면서 좀 밀리면서 얼룩이 생기는데, 이 부직포 끈끈이는 먼지를 먹으면서 가니까 좀 먼지 청소하는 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쓰레기는 좀 나오지만 요거 하나 있으니까 모든 위에 있는 먼지들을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더라고요.
맞아. 네.
손에 물도 안 묻혀도 되고 간단하게 윗공간 닦는 걸로는 추천하고 싶어요.
근데 원래가 부직포가 먼지를 잘 제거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끈끈이가 있어요.
끈끈이가 있어요?
약간의 끈끈이 성분이 있어요. 네.
이렇게 자국도 안 남고요.
아예 안 남고 붙어 있어요. 이렇게 먼지가.
알코올 소독제 하나 추천드리는데, 우리가 손을 씻을 때도 코로나 시기 때 위생에 대해서 좀 중요시하니까 알코올 손소독제 생기고 막 그랬잖아요. 많이 쓰고. 청소하는 공간도 마찬가지로 그냥 타월 같은 걸로 닦는 것보단 알코올 소독제 하나만 뿌려서 닦으면 훨씬 더 위생에도 좋거든요. 제가 옛날에 에버랜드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을 때도 거기 그런 대기업인데도 알코올 소독제를 이용해서 닦더라고요. 그럼 테이블이 훨씬 깨끗해요. 근데 알코올 소독제를 안 쓰는 그런 가게를 가봤는데 식당 가서 먹었는데 테이블이 끈적끈적한 거예요. 그럼 거기는 그냥 뭐 물로만 닦는지 덜 닦는지, 근데 그 공간도 이제 알코올 소독제 하나만으로 닦으면 훨씬 더 위생도 괜찮고, 그걸 집에서 이제 침대 머리 위나 책상 위나 식탁 골고루 하면 기본적인 적당한 청소 되니까 엄청난 세제용품 같은 걸 구비할 필요 없고 알코올 소독제 하나 정도면 골고루 쓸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청소기만 돌리는 걸 나쁜 청소법이라 생각하거든요. 먼지라는 게 어쨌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니까 바닥에만 쌓이는 게 아니에요. 보면 책상 같은데 화장대 위, 정말 청소 안 하면 화장품 위, 내가 주로 쓰는 화장품인데도 먼지가 쌓이니까 어쨌든 위생면에서 떨어지잖아요. 바닥 청소기만 하게 되면 막상 테이블 위에 있는 먼지가 굴러 떨어져서 다시 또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청소기만 돌리는 게 아닌 가구 같은 것 위에도 잘 닦아주는 청소를 해야지 같은 좋은 청소법이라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맞아요. 청소할 때 순서가 있는 게요. 원래 청소 흡입력이 좋은 이런 청소기를 사용할 때 얘기이긴 한데요. 우리는 보통 청소기 돌리고 나중에 물청소 하잖아요. 이거 거꾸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때를 먼저 닦아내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먼지를 다 흡입을 하는 건데요. 이것만 한다고 청소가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청소의 개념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거, 그리고 덜 오염이 된 곳에서부터 오염이 된 곳으로, 이것만 지키시면 돼요.
거의 아침에 일어나면 루틴이 있는 것 같아요. 거의 생각 없이 일어나자마자 그냥 일단 이불 털고 정리하고, 매일 하는 거는 일단 이불 정리하고, 그리고 무조건 침구 청소기 한 번씩 다 돌려주고. 네.
일어나자마자요?
네, 무조건 일어나자마자. 근데 이거는 뭐 내가 해야겠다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동이 그렇게 하고 있고, 청소기 돌리고 거의 대부분 다 매일 하지 않나요? 그냥 모든 청소.
아니, 침구 정리는 하는데 침구 청소기를 매일 돌리세요?
네네.
제가 볼 때는 같이 거주하는 언니분이 고양이 털 알레르기도 있으니까
갑자기 반성을.
아, 맞아요, 맞아요.
이 사장님 입장에서는 매일 침구 청소하는 게 어떻게 보면 중요하죠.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렇겠네요.
근데 저는 매일 하진 않지만
맞아요.
맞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집마다 다르니까.
침구 정리를 제일 먼저 해요. 이걸 안 하면 뭔가 이상해요. 그죠? 이걸 제일 먼저 하고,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청소를 매일 하지는 않아요. 뭐 어린 아이들이 있고 이런 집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저는 집밥은 가족의 정서다 생각해서 집에서 제일 중요하게 치는 거는 밥하는 거. 냉장고 정리 같은 것도 아무리 바빠도 재료 같은 거 내가 요리할 때 필요한 거 언제든지 할 수 있게끔 채소 같은 거 얼려서 딱 수납을 해놓고, 이렇게 바쁘게 왔다 갔다 하지만 그 사이에 시간 내서 남편 위해서 좋아하는 간식과 재료들 준비해서 해주는 거. 저한테 지금 라이프에서는 그게 가장 중요한 집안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일단 맞벌이하는 약간 부부 기준으로 좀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다 출근하잖아요. 근데 진짜 일이 힘들고 하면은 이불 개는 게 그 살림의 시작이긴 한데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 못하되 아침 먹을 수 있으면 먹고, 근데 정말 힘들고 하면은 아침은 간단하게 뭐 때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는 살림의 제대로 시작은 퇴근하고 나서인데, 내가 먼저 퇴근했다 그럼 퇴근하고 와서 해야 될 거를 전반적으로 보거든요. 현관문을 열었을 때 좀 신발이 어질러져 있다, 신발은 뭐 제자리에 두고, 거실에 아침에 먹고 남은 식기류가 있다든지, 식기류는 치웠지만 테이블이 덜 닦였으면 테이블을 닦고, 전반적으로 저는 한 3분 정도 봐요. 해야 될 게 뭐가 있는지. 그날마다 조금 하는 게 달라지거든요. 세탁해야 될 게 세탁물 쌓였으면 세탁을 하고, 주방에 좀 정리가 덜 돼 있으면 주방 청소 정리 정도는 하고, 옷 같은 게 조금 와이프가 좀 일이 힘들어서 그런지 널브러져 있다, 옷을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고 스타일로 돌린다든지, 다시 침구를 제자리에 놓고, 뭐 화장실 좀 어질러져 있으면 화장실 정리하고, 그날 그날마다 조금 달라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한 번씩 봐요.